스리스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사랑은 아리랑 엄마 아리랑 어려라.
안녕하세요. 부산아지매미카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번 미스트롯 투에서 홍지윤 양이 심사위원들과 시청자들로부터 엄청난 관심을 받았죠. 홍지윤 양이 앞으로 방송 활동에서도 많은 성적을 낼 것 같아요. 제가 홍지윤 양의 모습을 보면서 노래를 들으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와, 전생에 나라를 구했구나. 왜냐고요? 노래도 그렇게 잘하죠. 얼굴도 예쁘죠. 몸매도 예술이잖아요. 그래서 너무도 아쉬운 마음에 오늘 여러분들과 응원도 할 겸 다시 한번 보고 싶어서 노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저와 함께 시청해 보실까요?
사랑 음, 사랑 어, 너무 잘해. 사랑 음, 사랑 어, 너무 잘해. 엄마 아리랑 우리 어머니 서산마루 해가 지고 달이 뜨는구나. 아리랑 아리랑 엄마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사랑은 아리랑 엄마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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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음, 사랑 음, 사랑 음, 사랑 음, 엄마 엄마 우리 어머니. 아리랑 엄마 아리랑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리랑.